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지하철역까지 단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면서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가 아닌 1669세대의 대단지 아파트 30평대가 현재 매매호가로 2억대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에서 2억대로 구입 가능한 84타입 30평대 역세권 아파트 단지 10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부동산에 가면 구경할 수 없는 특수 매물이 아닌 네이버 부동산에 현재 올라와 있는 부산 아파트 매물 전부를 수집해서 조사하였습니다. 소개하는 아파트들의 선정 기준은 매매호가 2억대, 평수는 국민평형인 30평대, 세대수 200세대 이상, 그리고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런 조건을 기준으로 아파트들을 분석하여 조회해보니 부산의 행정구역 중에 6개구 및 1개군에서 조건에 맞는 단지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소개 순서는 호가가 저렴한 곳부터 비싼 순으로 구성하였습니다. 2억대 예산 안에서 부산의 다양한 입지의 아파트들을 비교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하는 역세권 아파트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대우그린타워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3년식 336세대, 최고층이 20층입니다. 아파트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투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부산 3호선 종합운동장역이 도보 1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권 내에 대형마트가 있으며 종합병원도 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대로를 건너가야 하는 게 조금 아쉬워 보이네요. 반면에 역 주변으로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가까이에 있는 중학교인 거제여중과 거성중은 부산 연제구에서 학업 성취도가 가장 높은 곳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옆에 숲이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대우그린타워 아파트는 2022년 2월 최고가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내에는 거래가 없으며 지난 2월 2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8,500만 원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었네요. 네이버 부동산의 최저 매물이 2억 2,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거제동에 위치한 대우그린타워 아파트가 호가 2억 2,500만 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단지 중에 호가가 가장 저렴한 아파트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단지들은 매매 호가는 올라가지만 오른 가격만큼 입지나 아파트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역세권 아파트는 기장군 기장읍 동부리에 위치한 한신그린코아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5년식 1131세대, 최고층이 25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동해선 기장역이 도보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앞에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장시장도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초등학교 역시 도보권에 있습니다. 기장 한신그린코아 아파트 32평이 2021년 10월에 최고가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집일 기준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2억 5,725만 원입니다. 최고가와 비교했을 때 약 9,300만 원 정도 하락하였네요. 호가 매물을 살펴보면 2억 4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도 2억 초반에 나와 있네요.
기장 한신그린코아 아파트가 호가 2억 4천만 원으로 두 번째 아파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세 번째 역세권 아파트는 부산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타워베르빌 아파트입니다. 2005년에 입주하였으며 566세대, 최고층이 43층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부산 2호선 부암역이 도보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가까이에 대형마트가 두 곳이나 있으며 부산 시민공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권 내에 있습니다. 타워베르빌 아파트 35평이 2021년 5월 최고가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2억 6,500만 원입니다. 최고가와의 가격 차이는 1억 1,500만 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 매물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부암동 타워베르빌 아파트가 호가 2억 6천만 원으로 세 번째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역세권 아파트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신화타워 아파트입니다. 신화타워 아파트는 1999년식의 세대수 274세대, 최고층은 28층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부산 1호선 명륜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역 주변으로 롯데백화점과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화타워 35평이 2021년 10월 최고가 3억 2,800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내에 거래된 내역이 한 건인데 2억 7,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호가 매물을 살펴보면 현재 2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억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온천동 신화타워 아파트가 호가 2억 7천만 원으로 네 번째 아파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삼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6년식에 1669세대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최고층은 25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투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1호선 낙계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모여있으며 대형 마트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대동 삼환아파트 32평이 2021년 10월에 3억 6천만 원으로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이 2억 6,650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9,350만 원 하락하였네요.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은 현재 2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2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대동 삼환아파트가 호가 2억 7천만 원으로 다섯 번째 아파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하는 역세권 아파트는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주례 한일 UNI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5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가 988세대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최고층은 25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투베이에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부산 2호선 냉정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고 단지 뒤편으로 산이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에 부산보훈병원이 있어 새벽에 급하게 응급실을 가야 하는 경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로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주례 한일 UNI 아파트 32평이 2021년 11월 최고가 4억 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약 2억 9,100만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약 1억 2천만원 정도 하락하였네요. 현재 호가 매물은 2억 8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1억 후반부터 있네요. 주례 한일 UNI 아파트가 호가 2억 8천만원으로 여섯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였습니다. 이어서 일곱 번째 아파트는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한 덕포 벽산블루밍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식의 세대수가 350세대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최고층은 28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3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으며 드레스룸도 함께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2호선 덕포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가까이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덕포시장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덕포 벽산블루밍 아파트 34평이 2022년 5월 3억 9천만 원으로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3억 1,800만 원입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7,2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현재 2억 8천만 원의 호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억 후반부터 있습니다. 덕포 벽산블루밍 아파트가 호가 2억 8천만 원으로 일곱 번째 아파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역세권 아파트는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양정 메트로 하이츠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 258세대, 최고층이 25층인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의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부산 1호선 양정역이 도보 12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가까이에 공원과 광장이 조성되어 있네요. 초등학교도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정 메트로 하이츠 32평이 2022년 6월 최고가 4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3억 850만원으로 최고가 대비 9,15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최저 매물의 가격은 2억 9천만원입니다. 전세 매물은 2억 초반에 나와 있네요. 양정 메트로 하이츠 아파트가 호가 2억 9천만 원으로 여덟 번째로 소개한 단지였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하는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 한일 UNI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식 412세대 최고층 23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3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135선 연산역이 도보 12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 주변으로 상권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연산 한일 UNI 아파트 32평이 2022년 4월 최고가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루어진 거래는 2023년 4월 3억 2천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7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1층 매물이 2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1층 매물이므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부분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산 한일 UNI 아파트가 호가 2억 9천만 원으로 9번째를 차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역세권 아파트는 금정구 구서동에 위치한 구서신동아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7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 478세대에 최고층이 25층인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2배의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1호선 두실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와 마트가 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서신동아 아파트 32평이 2022년 4월 최고가 3억 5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2억 9,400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5,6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중층 매물이 2억 9,500만 원에 올라와 있으며 1층 매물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매물은 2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구서신동아 아파트가 호가 2억 9,500만 원으로 마지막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산에서 2억대로 구매 가능한 30평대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다면 지역별로 다양한 예산 범위에 입지 좋은 가성비 아파트들을 뽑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